자, 지금 이 분 남았거든요. 아니, 이 분도 아니죠. 이제 일 분 사십 초 뒤면은, 아니, 일 분 이십 초 뒤군요. 일 분 이십 초 뒤면은 여섯 시간 사냥이 끝나게 되는데, 일단 남은 일 분 동안은 제가 이거 사냥 어떻게 해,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한 세 판쯤 더 하면 끝나겠네.
버틸 수 있겠어?
자, 주박, 서총총, 야채 도발 쓰고요. 파동 뿌려주고, 가진, 증장이랑, 그 다음에 가진 부활하면 다시 주박 쳐주고요. 다시 군다리 스킬 묻혀주고, 야차 도발 또 써주고, 그 다음에 증장으로 때려 죽입니다. 여기가 백호 서버인데 백호 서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섯 시간 동안 가진 잡으러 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중간에 잠깐, 잠깐 잡으신 분 계셨는데 진짜 잠깐이었고 잡는 분이 없어요. 그래서 클릭 전쟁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야차가 없으면 패시브를 쓰고 잡으셔야 될 거예요. 혹시 잡으러 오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여섯 시간이 끝났고요. 야차가 없으시면은 내가 봤을 땐 무조건 한 부대 사냥이고, 야차가 있어야지 최소 두 부대 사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사냥하면서 엄청 많이 죽었거든요. 본캐도, 본캐 불사신 분 한 열 몇 장 태운 것 같은데, 여섯 시간 사냥하면서 한 시간에 한 두세 장씩 태운 듯.
좋은 선택.
그리고 다른 애들 제가 스탑컨을 안 해요.
자, 이동. 준비됐지?
스탑컨을 안 해가지고 앞으로 뛰어나가는 배궁이나 바지라오 이런 애들이 엄청 많이 죽었어요.
자, 사랑 보는 눈이 좋네.
타저마저가 다 들어와서 야차가 가끔씩 죽어요. 지금 타저 마저가 반반에다가 말렙 주몽, 말렙 맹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야차가 몇 번 죽었어요. 몇 번씩 죽어서 좀 힘들었다는 거. 그리고 경험치 두 부대 깔끔하게 다 잡으면 천칠백구십만인가 천칠백구만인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산에 잠시
천칠백구만 이게 다 잡은 거일 거야 아마. 근데 몹 특성상 몹을 다 잡고 나올 수는 없고요. 레어는 못 먹었습니다. 여기 레어템이 세 개가 나오는데 바투 손, 바투 머리, 황반 이렇게 세 가지가 드랍이 되는데 여섯 시간 사냥해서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그 다음에 경험치 한 시간에 팔 점 팔억, 쩔경 팔 점 팔억. 근데 좀 많이 죽어가지고 얘보다 좀, 좀 덜 죽은 가네샤나 이런 애는 경험치를 좀 더 많이 먹었을 거예요. 한 거의 일억 가까이 먹은 것 같고, 곱하기 육을 해주면 한 시간 경험치가 나오는데 한 시간 딜러 경험치가 오 점 삼억이란 얘기예요. 근데 실제로는 오 점 오억은 깠을 것 같은데 봤을 땐.
거든.
일단은 그렇고 남은 아이템들 한번 본캐로 모아서 체크 좀 해볼게요.
내 걱,
부서진 방패 팔십구 개, 번개 기운이 서린 뱀가죽 사십육, 승전주화 이백오십팔, 몽골각궁 오십오, 삼불무선 십팔, 흑룡의 머리가죽 오십구, 소분정 칠, 유명개석 십, 사막기린 가죽 삼십오, 가진의 검조가 오십사, 대력궁 육, 기창 서른네 개, 뇌정석 둘, 작바속 둘, 작물속 하나, 작불속 하나, 검결 세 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악결 숭 하나 나왔고 악결 수 하나 나왔어요.
내 걱,
여섯 시간 사냥거 치고는 솔직히 말해서 좀 형편없는 것 같고요.
깨요.
아, 야차련이 좀 처먹었네.
실수는
네, 육전 가서 수익 체크 한번 해보고, 흑룡의 머리가죽 백이십 정도에 팔리니까 백이십. 그 다음에 번개균이 서린 뱀가죽. 이거 한 오륙십만 원 정도 할걸요? 어? 최저가 구십이네요? 최저가 구십. 사막기린 가죽. 최소 백만 원은 팔리네. 가진 검조각이, 이거는 상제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이거는 가진 칼조각이 하나에 육십오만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보스 드랍템이라서 육십오만 원일 건데 그냥 상제 박을게요. 검기열 천이백, 악결풍 백만 원, 악결수 백오십, 뇌정석 칠십, 작은 바람 이것도 사십오만 원이네. <laughs> 작은 물도 뭐 한 오십만 원? 한 오십만 원. 그냥 상제하는 게 나을 듯. 여기가 육전 비용, 육전이고 나머지 아래가 이제 상제인데 상제가 좀 볼게요. 대력금 백구 점 오만 원, 기창 삼십구 점 팔만 원, 소분 정도 개당 백만 원 할게요. 겁으로 팔면 되니까. 몽골각궁이 십구 점 육오? 어, 삼불무선은 한 백만 원 넘을 거야. 백사십사 점 팔. 부서진 방패 십삼만 원일 겁니다. 한 개만 팔아볼게요. 이거 십, 어? 오, 십삼만 원인 줄 알았는데 삼십구만 원이네요. 개꿀딱. 자, 그럼 메모장을 다시 켜서 흑룡 머리가죽 육이 곱하기 백이십, 유명개석 번개균이 버린, 걸린 사천만 원, 사막 기린 가죽 삼천육백, 검기열도 삼천육백이고. 자, 그럼 더 해볼까요? 망한 것 같은데? 지금 벌써 냄새 좀 나는데? 지금 살짝, 살짝 그 코, 코, 코 속을 찌르는 이, 이, 이 냄새 뭐지? 자, 그러면은 이거를 생으로 다 더하면 상제 수익 일억 삼천, 육전 수익 이억, 이억 사천만 원이거든요. 그럼 요거를 더해주면은 이사사팔공 더하기 일삼구구이 점 영오 해주면은 삼억 팔천이고요. 총수익 삼억 팔천이고 승전주화 포함입니다. 승전주화 포함이에요. 삼팔사칠이 점 영오 나누기 육. 어? 육천사백만 원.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소소한데? 이 정도면은? 물론 육전으로 템을 다 팔아야지 저 수익이 나오긴 하는데, 어, 뭐 육천만 원이면은 사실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레어템의 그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근데 알아야 되는 게 이 스펙으로 람채화 패면 시간당 팔천이에요. 근데 여기는 황반 플러스 바투뚝 플러스 바투손까지 먹을 수 있는 상황터긴 해요. 바투손은 근데 거의 안 나와. 거의 안 나오고 사실 황반 바투뚝 이거 두 개 보고 가는 상태인데 람차보다 경험치 적고요. 람차보다 시간당 수익도 적어요. 근데 레어템은 두 개긴 해. 어, 황반 바투뚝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시간당 사실상 천육백만 원 정도를 람차보다 손해를 보는 건데, 아, 사실 거의 한 이천만 원 차이 나요. 람차는 내가 승전주화를 계산 안 했으니까. 근데 람차는 레어템 아마반 하나, 여기는 황반 바투뚝. 이 이천만 원 차이가 나는데 여기로 올 거냐 아니면은 람차를 갈 거냐, 뭐 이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막 그렇게 좋지도 않네요. 수익이 어, 좀 애매한 약간 계륵 같은 상황 같아요. 아, 그러면 스펙을 안 알려줬군요. 본캐는 서청총에다가 주작부 그리고 중녀 힐 썼고요.
다
이백오십칠짜리 민첩 칠천칠백짜리 증장 썼고요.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안 해도 돼.
이백오십오짜리 민첩 육천짜리 군다리 썼고요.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짜리 주몽 아이라바타, 얘는 뭐 필요 없었고, 이백삼십짜리 바지라오, 이백오십짜리 맹획, 초선, 이백오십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내가 맡
힘센 남자가 있었죠.
초선, 그리고 이백오십짜리 강주박, 그리고 이백오십짜리 아차, 이렇게 사용해서 사냥했습니다.
나를